드디어 찾았어요. 먹을 곳을 찾아주셨습니다. 같이 투어 이거 기획하시는 분이 찾아주셨어요. 옆에 노부분들과 함께 갑니다. 글라스 와인이 사시카이아, 오르넬라이아 다 있어. 밑에는 심지어 잘 몰라가지고.
안에 되게 크다. Thank you.
여기가 291.
Sinon, t'as des gnocchis avec.
맞아, 비둘기 이거야.
진짜?
피자인데 먹어볼까?
대박이다. 어.
Mettons, si on prend.
와인 종류는 뭐.
Which not the Ornellaia, the Ornellaia, and you know, the Serranove 16. A step more, maybe this one could be nice too.
You can ask.
This one, not this one is a bit too much, but this one.
Questo è un superiore da uva. Ok. 100% Merlot.
Yeah, I like it.
Pour
특이하진 않아. 고기랑 약간 내장 섞여 있는 소스 같긴 한데 이렇게 냄새가 막 특이하거나 이렇지 전혀 않아서.
Ça, c'est du crème
잘 익었어.
잘 맞네.
단단하게 약간 좀 질감 있게 잘 익었어. 무슨 뇨끼인지 모르겠다, 그지?
이거 조개, clam shrimp.
Clam, clam. 조개살이야.
아, clam이었지?
맛있어. 와인이랑 맛있지 모르겠다. Please taste.
Very good.
Thank you.
Very good.
Molto buono.
Grazie.
Molto buono. Buono.
어.
약간 spicy한데 되게 맛있어. 과실이 엄청 터져 이거는. 영하고 2021년 빈티지야. 안티노리 거네.
We find the wines too warm. 18 is the best range. It could vary from 18 to 18.
It's more than 18 now.
Yes.
You call them at the room temperature.
Right. What was that? I love you.
담백해. 약간 좀 빡빡할 수도 있어 근데. Breast라서
J'en reviens pas comme il est beau.
엄청 담백해. 와인이랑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얘랑 먹으면 와인이 좀 더 spicy하게 느껴져.
Live there.
Yes, we have this view every morning.
우와.
<laughs>
Why you trouble?
우와. Right.
끼안띠 옛날 그 버터 그것도 있고 여기가 다 음식점 모여있는 데다. 일단 뭐 사시카이아는 뭐 기본적으로 다 피노키오장이다.
어. 우리 아까 먹은 올리브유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은데?
그치?
나 아는 건데?
어?
거기서 많이 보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2001 마키올레 빨레오다 2001. 솔라이아네? 아, tasting만 해봤는데. 안틱 아까 전에 갔던 데는 여기가 더 비싸.
그래?
나가볼까?
가자. 좋다, 이 동네. 와, 여기도 와인인데?
근데
거꾸로 가서 그런가? 우리가 너무 근처만 봤나?
다양한 종류의 파스타와
진짜 다양해.
메스콜로 쌀도 다양해. 오렌지, 먹물, 뭐 레몬.
어, 와인 먹고 있어. 와인 먹는 멧돼지야. 자전거 타는 멧돼지. 자전거 타는, 사이클 하는 멧돼지.
여기 사이클 진짜 좋아해.
진짜?
제 있어서 살려할 수가 없어.
돼지 인형. 어, 우와.
치즈 냄새가
돼지. 오빠 이거 트러플인가?
완전 냄새가 리조또 알 오리꼬리텐 페코리노.
와, 장난 아니야. 응. 진짜 치즈향 엄청났어. 어.
저분은 어떻게 저 냄새를 계속 맡고 있지? 와, 페코리노 냄새가 엄청 세서 와, 코가 그냥 마비될 정도야.
그러네. 가게가 큰 것도 작은데, 어, 옷에 다 벨 것 같아.
여기는 좀 더 상업적인 느낌이라고 드는 게 같은 종류의 와인들이 다 몰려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거의 똑같아.
그치. 가격이 거의 비슷해. 근데 약간씩 다른 게 있는데 그거를 발견해봤자 아까 우리가 갔던 음식점보다 가격이 싸지 않아.
정, 응, 응, 응.